여러분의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하여 비상대피 요령을 알려드립니다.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경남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입니다. 대공연장 일 층 출입문은 앉아 계신 기준으로 좌석 뒤쪽과 좌석 양옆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공연장 이 층 출입문은 앉아 계신 기준으로 좌석 양옆 계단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공연장 이 층 후면 출입문은 앉아 계신 기준으로 좌석 뒤쪽을 통해 계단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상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어린이와 노약자, 임산부를 먼저 배려하여 주시고 대피로를 따라 신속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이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